여자 아이돌과 올해 핫 아이콘 두 부문 수상을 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입니다. 사실 저희 멤버 이렇게 넷이서 시상식에 와보는 게 저희한테는 굉장한 꿈이었는데 올해 이렇게 오게 되고 또 너무 뜻깊은 상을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에게는 올해가 사실 너무너무 행복한 해이기도 하지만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하루빨리 좋아져서 또 가까운 곳에서 저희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희는 항상 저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많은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저희도 브레이브걸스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